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팔 일 토요일 전도자의 메시지 정리입니다. 첫째, 산업선교 메시지의 제목은 위에서 내리는 힘을 가진 산업인입니다. 산업인이 가져야 할 위에서 내리는 힘은 나를 살리는 힘입니다. 나를 살리는 힘을 가지려면 삼 집중을 해야 됩니다. 삼 집중은 아침에 영적인 힘을 얻는 기도해야 되고, 낮에는 모든 생각을 기도로 바꿔야 되고, 밤에는 답을 내는 깊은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침과 낮과 밤에 하는 이 삼집중의 내용은 그리스도께서 주신 칠칠칠입니다. 이 칠칠칠이 나의 망대, 나의 여정, 나의 이정표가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를 살리는 힘을 가지면 삼 세팅이 되고 삼 응답을 받습니다. 삼 집중하면 플랫폼, 파수망대, 안테나 등 삼 세팅이 되고, 또 삼 집중하면 문제에 답을 주고 갈등에 갱신하고 위기가 기회가 되는 삼 응답을 받습니다. 둘째, 렘넌트와 TCK 전도학 메시지의 제목은 위에서 내리는 힘을 본 렘넌트입니다. 렘넌트가 보아야 할 위에서 내리는 힘은 영적 서밋입니다. 영적 서밋이 되려면 모든 상황에서 기도의 비밀을 가져야 합니다. 요셉은 가정에서 기도의 비밀을 가졌고, 또 노예에서도 기도의 비밀을 가졌고, 감옥에서도 전체를 살리는 영적 서밋 되었고, 바로왕을 만났을 때는 바로왕을 살리는 영적 서밋 되었고, 총리가 된 이후에는 세계를 살리는 서밋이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영적 서밋이 되면 기능 서밋과 문화 서밋이 됩니다. 기능 서밋은 업이 살아나는 자이며, 문화 서밋은 세계를 살리는 증인되는 자입니다. 셋째, 핵심 메시지의 제목은 위에서 내리는 힘을 가진 전도 제자입니다. 전도 제자가 질문할 것은 개인 재앙과 세계 재앙과 후대 재앙의 이유입니다. 개인 재앙의 이유는 가난, 질병, 무능의 이유로서 이는 증인으로 서라는 것입니다. 세계 재앙의 이유는 올바른 복음을 전하는 전도하라는 것입니다. 후대 재앙의 이유는 렘넌트와 TCK 살리도록 세 가지 뜰과 금토일 시대를 하라는 것입니다.
전도 제자가 회개할 것은 삼 단체와 종교단체, 복음 없는 기독교입니다. 삼 단체가 다 장악한 것을 회개해야 하고 종교단체가 잘 되고 있음을 회개해야 되며 이 복음 없는 기독교는 유대교가 사탄의 집이 되고 초대교회가 사탄의 요새가 되고 로마교회가 사탄의 왕국되어 실패한 것입니다. 전도 제자가 점검할 것은 보혜사 성령의 능력을 체험하는 예배와 기도입니다. 예배할 때 생명 걸고 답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이 응답을 주시고 날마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십사, 이십오 영원 응답을 주십니다. 넷째, 흩어진 제자들 메시지의 제목은 흩어진 제자들의 힘입니다. 흩어진 제자들의 힘은 보혜사 성령입니다. 보혜사 성령께서 영원히 함께 하시고 또 보혜사 성령께서 인도하시며 보혜사 성령께서 성령 충만 주시고 보혜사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혜사 성령을 누리면 지금과 미래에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보좌의 축복으로 역사하시고 또 성삼위 하나님이 시공간 초월로 역사하시며 성삼위 하나님이 전무후무한 응답으로 역사하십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위에서 내리는 힘을 얻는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